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2021년 수능 영어 대비 ebs 수능 특강 영어 영역 9강의 2번. 자, 윗글의 소재는 노래하면 바로 컨트리 음악이지 라는 소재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9강 2번 소재 컨트리 음악의 특징, 자, Characteristics of Country Music 이렇게 잡아봤고요. 자, 시작해보면은 일단 major,
형용사,
오, 처음부터 잘 안 들어가요. 다시.
형용사,
그렇죠. 자, 주요한 themes, 얘가 주어고요.
주어,
일단 복수로 잡고요.
복수,
자, 테마인데 of country music의 컨트리 음악의 테마들은
동사, 복수,
자, 첫 번째가
보어, 동격, 1,
1이고 <laughs> 1이고요. 1이 1이네. <laughs> 맞죠. 그 다음
보어, 동격, 3,
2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방금 아침에 일어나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2,
자, 자유고요. 그리고 alienation.
보어, 동격, 3,
자, 소외예요. 소외가 앞에 나오는 이 소외라는 단어를 설명하는데 아니죠, 여기서는. 자, 그래서 appearing이 분사구조인데 이 분사구조가 나타내는 애는 사실상 country music으로 잡아야 돼요. 자, 얘 일단 이렇게 잡아놓을게요. 자, 그래서 이 자리에 실제 생략된 거는 country music it이 생략됐고요. 자, 이 country music은 appearing 나타난다. 그래서 얘 성질을 나타내는 능동.
현재 분사,
자, in approximately 얘를 대괄호로 묶고, 자, approximately 거의 해서 ly 부사.
부사,
자, 1/6는 6분의 1이죠. 그래서 1/6. 이거 지금 필기가 안 되네. <laughs> 자, 6분의 1인데 of 자, all top, 어이구 왜 이래요. 신기하네요. 자, of all top 20 selections. 그래서 all top 20 selections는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은 최고의 20개의 음악 중 항상 6분의 1로 나타난다. 그만큼 많이 포함된단 말이에요. 인기가 많아갖고. 자, country music은 자, is 자, itself는 강조용법이요.
주어, 동사,
그 자체로서 자, commercial offshoot다. 그러면 commercial은 자, 상업적인
형용사, 보어, 동격,
자, 벗어난 것이니까 파생 물품이라는 뜻이 파생 상품이고, 자, of traditional 원래는 뭐냐면 traditional song이었어요. 그래서 얘가
전치사, 형용사, 전치사의 목적어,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하면 전통적인 음악의 파생품이고 상업적인. 자, 그리고 instrumental music 또 들어가네요. 자, 하면은 instrumental이 여기서 뭔 뜻이냐면 악기죠. 뭐 악기 음악이라면 기악이 됩니다. 기악적인데 기악인데 자, of the South 남쪽에서 유명하죠 이게. 하면 남쪽에서의 기악의 파생 상품이고, 자, formerly도 부사 일단 묶어놓고요. 이전에.
그래서 ly.
부사.
자, carried on이 여기서 다시 더 과거분사로 들어간 거예요. 자, carried on.
수동.
자, 그러면 carry on은 뭐 전달되다, 뭐 수행되다 두 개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는 carry on 동사구 하나로 잡아주시고요. 자, in an oral tradition에서 oral은 말로 하는 전통으로 전달되어진. 자, 그래서 넘어가서요. 자, consequently부터 볼게요. 자, 결과적으로 자, 보면은 완전 좀 혼합이란 말이죠. 자, from the start 버리고요. 자, 시작부터 자, 컨트리 음악은 여기까지 묶어놓고요.
주어.
자, was.
동사.
자, 좀 어려운 단어인데 eclectic이란 단어인데 자, 절충적인.
형용사.
그러니까 절충적이란 말은 서로 양보해서 조금씩 섞여져 있는 mix이다.
보어, 동격.
그래서 혼합이다, 뭐 잡종이란 말이죠, 음악은. 자, <laughs> 그래서 컴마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고요. 그래서 계속적 용법에서 뭐 and it으로 정도 바꿔줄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it이 말하는 건 이 컨트리 음악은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자, 주격까지 잡으려면 얘를 버려야 되겠다, 맞죠? 쓸 자리가 없네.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자, 얘는 포함하는데 자, 첫 번째가 ancient ballad를 자, 고대 영국의 발라드들을 포함하고요.
동사. 목적어 1.
자, 그리고 Americanized 되어진 얘도 또 다시 과거분사로 썼죠.
과거분사.
자, 미국화 되어진 버전들을 이렇게 해서 버전들 수식해주고 있죠. 자, 버전인데 of these에 자, 이것들의 자, 이것들이란 말은 아까 영국 발라드예요. 그래서 얘를 묶어갖고 these를 여기 ancient ballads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 sacred 신성시 되어지는 노래니까 뭐 성악 정도 되겠죠. 성악이다 뭐 종교음악, 성가 정도 잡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병렬 구조로 S, 자, 그 다음 S, 그 다음 S 이렇게 가고 있고요. 그래서 songs 얘를 버전들을 다시 목적어
목적어 2.
버전으로 잡아주고 그 다음 songs를
목적어 3.
요로 잡아주고요. 자, minstrel 하면 중세의 tunes 곡조들을 얘를 아이고 왜 이래 이거
to 생략. 목적어 4.
one으로 잡으면 돼요. 그래서 또 나와. Early blues, 초기 블루스들.
목적어 현재 분사.
아, o는 없었다 우리. O는 없으니까 o는 또 억지로 끼워 넣어야 됩니다. 여기서 O 해갖고 이렇게 끼워 넣고요. 자, 그 다음 songs 노래인데 of many sorts 까지 묶어주시고요. 또 노래들을 또 포함해요.
목적어
자, 되게 많아요. 포함하는 게. 완전 짬뽕이에요, 이 음악 맞죠? 자, 노래들인데 많은 종류들의. 자, 그래서 앞에 나오는 노래들인데 어떤 노래냐면 absorbed 되어진이죠. 그래서 앞에 나오는 sorts를 설명해주는 얘도 다시
과거분사.
자, 흡수되었는데 자, from 되게 길다 맞죠? 일단 from부터 시작해 볼게요. From to는 안 썼네요, 여기서는. 일단 from 일단 잡아놓고 자, from the commercial popular music industry.
하면은 상업적인 pop music이죠. 대중음악 산업으로부터 자, over the years 수년간, 수년 동안. 자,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넣다 보니까 이 장르가 탄생되었다 이렇게 이것도 섞고 저것도 섞고 이렇게 하다가 <laughs> 자, 그래서 over the 20th century 하면은 20세기 동안, 얘는 없어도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여기서는. 그러면 지난, 뭐 지난은 아니죠. 자, 20세기 동안 자, it country 음악은 자, has grown.
주어, 동사,
자, 자라왔다. 그래서 약간 결과의 느낌으로 쓰긴 했어요. 그래서 일단
현재 완료,
되어버렸다는 느낌인데 계속으로 잡아도 되고 결과로 잡아도 되고 그래서 계속으로 잡아놓을게요. 일단.
계속,
자, 계속해서 자라왔는데 현재 완료 용법 여기서 자, 여기가 from A to B 구조로 쓸 것 같아요. 그래서 from a homegrown 뭐 향토적인, 자, 그리고 heartfelt 가슴이 따뜻한 음악에서 원래는 뭐예요? 자, 여기서 원래는 약간 좀 인간미가 있는 음악이죠. 그래서 앞에 자, 이 음악들 설명해주는 expressing 하는 이 음악의 성질.
현재 분사,
자, 표현하는데 working class는 노동계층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음악에서부터 진정한 음악이죠. 자, into 자, 이제 commercial로 약간 좀 변질된 거예요. 자, 그럼 상업적인 자, 음악들로 얘가 또 자, produced가 다시 또 똑같이 약간의 현재 분사 썼고 이번엔 과거 분사로 수식해주죠.
형용사,
이 상업 음악인데 자, 만들어진의 수동의 뜻으로 쓴 자, by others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자, 옛날 노동계층이 아니고 진짜 다른 사람이라, 진짜가 아니고 다른 사람에 의해서.
과거 분사,
그래서 to
투부정사, 부사, 목적, 위하여,
자, 어필하기 위하여. 자, to는 여기서 전치사.
전치사,
자, 하면 working class identities를
전치사의 목적어,
그러니까 노동계층이 아니라도 딴 사람들이 노동계층을 대변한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그럼 노동계층의 정체성을 대변하기 위해서 호소력을 주기 위해서니까. 그래서 뒤에 부가 설명이 또 나오죠. 자, whether or not까지 묶고. 자, 그래서 그것이 its listener가 그 청중들이 are actually 실제로 working class이든 아니든 상관없이의 뜻에 약간 양보의 부사절의 느낌으로 썼죠.
주어, 동사, 보어, 동격,
자, 여기까지. 자, 그 다음 the symbolic meaning. 아, 얘가 주어고요.
주어,
자, 여기서부터 묶어야 되겠네. 자, of country music. 자, 그러면 컨트리 음악의 상징적인 의미는 자, as the declared favorite music으로서죠. 그래서 as는 여기서 자격으로 해석해서
As.
자격, 로서,
자, 그래서 declared 되어진, 자, 그래서 과거 분사예요.
과거 분사,
자, 선언된 가장 좋아하는, 얘는 또 왜 또 여기가 또 잘못 들어가. 자, 가장 선호되는 음악으로서 자, of 여기서부터 다시 묶을게요. 자, 뉴 잉글랜드에서 교육되어진
과거 분사,
자, 그리고 upper class인 President 조지 부시. 예. 그러니까 옛날 대통령이죠, 미국. 그래서 조지 부시의 대통령에 의해서 사실 upper class인 그리고 뉴잉글랜드에서 교육받은 가장 좋아하는 음악으로서의 의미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 여기서는 즉 들어가고요. 즉 presenting him. 자, 조지 부시가 지가 제시한다는 거죠.
현재 분사.
자, 그를 자, as 뭐로서 자, regular American. 나는 일반 미국 사람이라고 제시하는 조지 부시가 이렇게 말한 상징적 의미는 얘가 주어가 되고요.
단수.
어이, 더럽게 길게 써갖고 헷갈리게 만들어놨어, 여기. 그래서 여기가 단수가 들어가니까 동사도 이 자리가 동사, 단수.
동사. 단수.
그래서 unmistakable 하는 거는 뭐 분명한 일이다, 자명한 일이다, 실수가 아니다니까.
형용사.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어법이 지금 두 줄 내려가고 수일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윗글의 소재는 뭐 딴 건 없고요. 컨트리 음악의 특징이니까 맨 앞에 나왔던 우리 소재인 컨트리 음악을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놓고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9강의 2번 분석 같이 한번 해봤고요. 자, 우리가 같이 공부한 내용은 제가 첨부할 내용은 저렇게 쳐갖고 밑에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로 문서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9강부터 들어오니까 확실히 좀 분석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용도 길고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마치고 다시 3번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Bye!